충남 서천군이 공정하고 효율적인 인사관리를 위해 기간제 근로자 인력관리 체계 개선에 나섰습니다. 서천군은 지난 충남도 종합감사에서 지적된 기간제 근로자 채용 과정상 발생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기간제 근로자 인력관리 개선 방안을 수립했다고 지난 7일 밝혔습니다. 인력관리 개선 방안의 4대 핵심 과제로는 채용 절차 등 관련 규정 정비, 관행적 채용 방지를 위한 기간제 근로자 채용 사전심사제 심사기준 강화, 채용 실태조사 및 담당자 역량교육 강화, 채용 요구 업무 직무 분석을 통한 기간제 근로자 인력 감축 등이 있습니다. 서천군은 이번 개선 방안 수립을 계기로 기간제 근로자 고용 실태를 정기적으로 점검 분석하고 체계적인 인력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나갈 전망입니다. 노박래 서천군수는 서천군 기간제 근로자 인력관리 개선 방안을 차질 없이 이행하고 채용 관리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